커다란 크리스마스트리가 있었는데. 글 그림 로버트 베리, 옮김 김영진, 출판사 길벗 어린이. 윌로비 씨의 크리스마스 트리가 금세 도착했어요. 커다랗고 싱싱한 초록 나무였어요. 그렇게 큰 나무는 윌로비 씨도 처음 봤어요. 윌로비 씨가 달려나가 대문을 활짝 열었어요. 기다리고 기다리던 크리스마스 트리였어요. 오, 굉장해. 아주 멋져요. 윌로비 씨가 소리쳤어요. 자, 안으로 들여주세요. 올해는 어느 자리가 좋을까? 옳거니 거실 한쪽이 좋겠다. 그런데 나무를 세우고 보니 상상한 것과 퍽 달랐어요. 나무 꼭대기가 천장에 다 픽 꺾였어요. 윌로비 씨가 한숨을 푹 쉬었어요. 오, 이런, 이대로 둘 순 없지. 윌로비 씨는 백스터 집사를 당장 불렀어요. 백스터 집사는 나무 꼭대기를 댕겅 잘랐어요. 윌로비 씨가 활짝 웃었어요. 좋았어. 이제 나무를 꾸미세. 두 사람은 크리스마스 트리를 멋지게 꾸몄어요. 백스터 집사는 나무 꼭대기를 은쟁반에 담았어요. 틀림없이 좋아할 거야. 크리스마스 트리가 생겼다고 말이야. 백스터 집사는 2층에서 일하는 애들레이드 양에게 나무 꼭대기를 선물했어요. 오늘 밤에 장식할까? 아, 얼마나 예쁠까? 하지만 애들레이드 양은 곧 실망했어요. 어머, 너무 크네. 그럼 할 수 없지. 애들레이드 양은 콧노래를 흠흠 부르면서 기다랗고 잘 드는 가위로 꼭대기를 댕강 잘랐어요. 다음날 애들레이드 양은 나무 꼭대기를 뒷마당에 버렸어요. 정원사 팀 아저씨가 지나가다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봤어요. 팀 아저씨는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그냥 지나칠 사람이 아니었어요. 팀 아저씨는 집으로 달려갔어요. 아내가 뭐라고 할지 기대됐어요. 어머나, 예쁘기도 하지. 아주머니는 아주 기뻐했어요. 그런데 여보, 우리 집은 너무 작고 이 나무는 너무 커요. 아주머니는 아저씨가 말릴 틈도 없이 꼭대기를 썩뚝 잘라 밖으로 던졌어요. 아빠 곰이 지나가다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봤어요. 아니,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인데 누가 이런 걸 버렸지? 잘됐다. 우리 집에 가져가야지. 여보, 나왔어. 선물 가져왔어. 아빠 곰이 하품을 하며 말했어요. 나무가 정말 멋져. 그렇지? 아기 곰이 소리쳤어요. 별은 어디에 달아요? 아빠 곰이 말했어요. 그럼 아래쪽을 조금 자르자. 엄마 곰이 설레설레 고개를 젓더니 꼭대기를 싹둑 잘랐어요.
아빠 곰이 무릎을 탁 쳤어요. 바로 그거야. 여보 최고야. 이제 크리스마스 트리를 꾸미자. 쿠키랑 나무 열매, 종을 매달자. 반짝이 줄이랑 팝콘 줄도 두르고. 엄마 곰이 말했어요. 장식은 당신이 해요. 청소는 내가 할 테니. 꼭대기는 필요 없으니 얼른 내버리고 올게요. 밤이 깊었어요. 아빠 여우가 지나가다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봤어요. 아빠 여우는 곰곰 생각하다가 자루에 나무 꼭대기를 담았어요. 아빠 여우는 불이 나게 집으로 갔어요. 울타리 문을 훌쩍 넘었어요. 식구들한테 크리스마스 선물을 얼른 보여주고 싶었어요. 엄마 여우가 좋아서 소리쳤어요. 맛있는 고기 파이보다 더 멋진 선물이에요. 그렇지만 선물은 크고 집은 작았어요. 걱정 마요. 꼭대기를 자르면 돼요. 아빠 토끼가 지나가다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봤어요. 산타 할아버지가 우리한테 선물을 주신 게 틀림없어. 이것 봐, 내가 뭘 가져왔게. 아빠 토끼가 법석을 떨었어요. 식구들이 금세 모여들었어요. 모두 모두 아주 기뻐했어요. 나무 둘레를 깡충깡충 빙글빙글. 당근을 들고 법석법석 들썩들썩. 아빠 토끼가 싹싹 당근을 깎았어요. 뚝딱 받침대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말했어요. 벽난로 위에 올리자. 아기 토끼들이 소리쳤어요. 나무가 너무 커요.
나무가 너무 커요.
나무가 크단 말이지. 그쯤이야 문제 없지. 엄마 토끼가 나무를 도마에 올리고 당근처럼 꼭대기를 툭 쳐서 밖으로 휙. 아빠 생쥐가 지나가다가 버려진 나무 꼭대기를 봤어요. 아빠 생쥐는 나무 꼭대기를 끌고 가다가 눈밭에서 꽈당! 계단을 오르다가 미끌미끌 꽈당! 휴, 겨우겨우 집에 도착했어요. 엄마 생쥐가 손뼉을 짝 쳤어요. 어쩜 우리 집에 딱 맞아요. 생쥐 가족은 나무 꼭대기에 샛노란 치즈별을 달았어요. 모두에게 꼭 맞는 크리스마스 트리가 생겼어요. 윌로비 씨처럼 말이에요. 정말 멋지죠? 끝!